샬롬. 7월 24일 매일 말씀 묵상입니다. 한 주간 동안 무더위에 그리고 코로나로부터 모두 안전하게 지내셨습니까? 주님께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와 우리의 가정 그리고 사업장 모든 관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허락하신 그 본래의 목적 그리고 뜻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 기도하고 세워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비대면 예배가 지속되고 있고 코로나 확산세로 인해서 여전히 모이고 있지 못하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 공동체의 본질을 다시 한번 기억함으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해야 하는지, 비록 우리가 모이진 못하지만 우리가 각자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예배를 준비하고 이 공동체가 비록 떨어져 있는 가운데서 그 본질을 잃지 않고 세워져 나가야 할지 한번 우리가 한 달여간 함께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공동체의 5가지 요소죠. 예배, 전도, 교육, 봉사, 친교. 이 부분 가운데서 예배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하고 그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함으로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중보해야 하는지 함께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사함을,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예배가 무엇인가요? 모두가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더 본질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만 인간의 입장에서는 인간의 원래 목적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 혹은 우상 혹은 사단을 숭배하는 삶을 살면서 죄 가운데 빠져 살게 됩니다. 이런 삶은 결국 아무리 자신의 만족을 구해도 갈급함을 채울 수 없음을 경험하고 영원한 갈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높이는 삶은 하나님 안에서의 인생, 그리고 그분 안에서 가장 깊은 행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동시에 모든 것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분 안에 거하면 우리의 모든 갈망은 채워지며 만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씀 여러 곳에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첫 시작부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 온갖 신령한 복이 있다고, 그리고 그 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이 그분 되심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가장 기초적인 것은 그분이 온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그리고 그 다스리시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장 신령한 좋은 복을 주시는 그분이시라는 것. 왜 그것을 주시냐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셔서 그 복을 주신다는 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3절과 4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찬양할 가장 큰 제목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나의 최고가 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의 만족을 주지 못하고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위로를 주지 못하지만 그분의 사랑에 있을 때에만이, 그리고 그분의 품 안에 있을 때에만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진정한 기쁨과 안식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의 더 깊은 뜻은 무엇일까요? 어떤 부분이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복을 우리에게 임하게 해 주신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첫 번째 표현인 한 구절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3절 초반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그분을 찬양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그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정체성의 문제, 곧 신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자녀됨을 허락하셨다는 것. 우리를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로 딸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자녀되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마치 다른 나라의 국적을 얻기 위해서 몇 년간 봉사하고 노력해야 그 국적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주셨다고 하십니까? 아닙니다. 그 방법은 바로 거저 주심입니다. 곧 선물로 그 신분을, 그 자녀의 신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도록 찬양하는 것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나를 죄로부터 구원하심을 전심으로 감격하고 노래하는 것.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이러한 구원의 감격이 늘 새로워져야 합니다. 어떤 분은 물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한번 우리가 구원받은 그 기쁨, 이전에 회심했을 때 그 기쁨을 또 계속해서 누릴 수 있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한번 회심한 사람도 여전히 남아있는 옛 자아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여러분을 해결해 주신 옛 자아의 모습, 그 죄의 가장 큰 핵심의 모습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좋아하던 것, 하나님께서 철폐해 주신 그 죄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알게 하신 여러분들의 죄의 모습, 그 옛 자아의 모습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의 인정, 다른 사람들의 나를 향한 시선, 칭찬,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관심 가져줄 때마다 저는 우쭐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완전히 경험했던 그날, 저는 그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해짐을 경험했습니다. 아무리 내가 그 마음을 제어하려고 하여도 내가 인정받으려고 갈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을 가졌었지만 오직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만 24시간 두기 시작했을 때 어느샌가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은밀히 즐겼던 그 인정의 욕구, 칭찬의 욕구, 그 기쁨은 더 이상 저에게 진정한 기쁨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날 때 다루어 주신 죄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기억함으로 감사하는 시간이 되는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때 한 번의 회복을 허락하셨지만 여전히 나에게 나타나는 우리의 옛 자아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완전히 해결됐을 된 것처럼 생각했지만 간간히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옛 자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시 죄 가운데 다시 죄인으로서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을 뜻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는 한 번의 십자가 회복의 사건으로, 십자가의 회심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는 옛 자아의 모습들, 내 옛날의 욕구들, 혹은 나의 반복되는 죄성들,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버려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시 주님께로 나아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한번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언제든 주님 앞에 나오면 된다는, 주님 앞에 나와 내 속에 해결되지 않는, 여전히 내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죄의 모습들을 가져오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다시 나타나는 우리 옛 자아의 모습, 반복되는 은밀한 죄의 모습은 진짜 나의 모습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로 가져가면 되는 그런 옛 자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나타나는 나의 이런 죄의 모습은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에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에게 이런 죄의 모습은 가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나는 이런 죄로부터 죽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어제 또 반복되는 죄악이 있었다면 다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또 십자가 앞으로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반복되는 죄악에 스스로 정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또 이런 죄를 지었구나. 그 안으로 낙담하는 자리에서 멈추지 말고 다만 그 모습을 예수님께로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죄악을 너무너무 은밀하게, 너무너무 정확하게 그 중심의 폐부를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우리가 정말 반복되는 그 죄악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모습보다도 훨씬 더 큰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고 언제든 우리가 마음속에 아주 작은 은밀한 죄라도 나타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로 가져오길 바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바다보다도 더 넓은 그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정죄하지 마시고 예수님께로 그 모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책의 자리에서 머물지 마시고 회개의 자리로, 돌이킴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선물을 이 시간에도 끊임없이 주시는 그 선물을 받아들이시고 거룩함을 옷 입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진정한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그것이 회복되어야 하고 우리의 매주의 예배 가운데서도 그것이 넘쳐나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계속되고 있는 이 비대면 예배 가운데, 비대면 온라인 예배 가운데 밀알 공동체 예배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이 예배 가운데 선포되도록, 예배 가운데 구원의 감격이 넘쳐나도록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이 기쁨이 되살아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그분께서 주시는 그 신령한 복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 알게 되어서 심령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리 주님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계속해서 짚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12절에도 그리고 14절에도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14절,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이 토요일 아침에 우리 예배 공동체, 밀알 공동체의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 곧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풍성해지도록, 우리가 자녀됨의 그 기쁨이, 그리고 주님 앞에서 옛 자아의 모습은 죽고 주님을 온전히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찬양하는 것을 회복되는 그 예배 공동체 되도록, 풍성히 그 예배가 회복되도록 중보해 주시는 이 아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공동체에 속하신 모든 성도님들이 비록 떨어져 있지만 함께 연결된 그 주님을 높이는 예배가 회복되도록 중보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위축되는 것 같고, 정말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싶지만 정말 온전하지 못한 모습으로 섬기는 자리에 나아감에 여전히 염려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공동체의 모습, 이 5가지의 핵심의 모습인 예배와 전도와 봉사와 교육과 그리고 섬기는 모든 모습들이, 교제하는 모든 모습들이 회복되고, 그런 떨어져 있지만 그것들이 세워져 나가는 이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주님의 그 구원의 감격이 있는 예배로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비록 비대면 예배이지만, 온라인 예배이지만 이 가운데서도 마음 깊숙한 곳에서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옛 자아는 죽고 다시 한번 주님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그 기쁨이 일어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